안녕. 퇴근하고 있는 젠시입니다. 아하. 맞아요. 지금쯤이면 퇴근하시는 분들이 꽤 있을 거예요. 같이 퇴근합시다, 여러분. 퇴근은 언제나 행복한 것. 조명을 가려버렸. 아, 오늘 올린 사진들 다 보셨나요? 오늘 약간 느낌은 시즌 그리팅 느낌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이 굉장히 목폴라 입는 모습을 많이 보고 싶다고 하셨는데 오늘 아주, 아주 좋은 기회로 목폴라를 입게 되었습니다. 그죠? 콘서트 3일밖에 안 남았어요, 여러분들. 아, 시간 참 진짜 빠른 것 같아요. 3일. <laughs> 떨리네요, 여러분. 점점 다가오니까, 콘서트가 다가오니까 좀 떨리네요. 제가 D-5 때 사진을 올렸으니까 D-3 누구지? 잘 모르겠지만 누군가 올라갈 거예요, 여러분. 손 왜 다쳤냐고요? 손 안 다쳤는데. 수능은 이틀 남았. <laughs> 여러분, 수능 보시고 좋은 성적 얻으셔서 콘서트로 오시면 됩니다. 그래도 수능 날에 콘서트가 아닌 게 어디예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laughs> 콘서트 긴장 안 하고 싶은데 긴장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또 뭐냐면 그렇게 큰 저희만의 콘서트는 또 처음이기 때문에. 오늘 더쇼 주접 봤어? 아, 못 봤는데.
잠깐만요. 더쇼 주접? 더쇼 주접? 더쇼 주접? 더쇼 주접? 더쇼 주접? 어디? 어딨지? 아, 역시 더쇼 하면 주접이죠, 여러분들. 아, 손톱 밑에 상처 난 거 이거 <laughs> 이거 되게 TMI인데 재민이 자전거에 바람을 넣는데 재민이 자전거 바퀴에 바람을 넣을 때는 꼭 두 명이 필요해요. 이게 혼자서 하기가 좀 어려운데 제가 넣어주다가 그 공기 주입하는 걸 빼다가 부딪혔는데 까졌어요, 조금. 연습하러 가는 건가요? 맞았습니다. 빙고. 3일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마지막 점검을 위해서 저희는 계속 연습하러 가야 됩니다. 내일도 그렇고 그 다음날도 그렇고 리허설도 해야 되고 여러가지 많이 준비해야 합니다. 할게 산더미예요. 맞아요. 마크 형은 <laughs> 슈퍼엠 콘서트를 하고 있죠. 마크 형이 저희 콘서트 왔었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슈퍼엠 스케줄 때문에. 오늘 댓글이 너무 빨라요. 태국에서 다시 만나. 네, 여러분. <laughs> 태국에서도 봐요. 안녕. 저 살 일부러 빼진 않았는데 콘서트 연습하다 보면 어쨌든 활동적인 움직임이 좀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다이어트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저도 빨리 금요일에 왔으면 좋겠는데 한편으로는 조금만 천천히 왔으면 좋겠는 느낌? 뭔지 알아요, 여러분들? 빨리 하고 싶은데 긴장되니까 좀만 늦게 왔으면 좋겠고. 저는 눈물점 한번 만져보면 안 될까?
네, 만졌습니다. 이번 콘서트가 마지막은 아니지 모르죠, 여러분들. 마라탕 먹으면서 생방송을 보고 계시는 시즈니 분들 조심히 꼭꼭 씹어서 체하지 않도록 하세요, 여러분들. 밥 먹었습니다. 생방 하기 전에 밥 먹고 생방 들어갔어요. 자전거 2탄은 글쎄요, 언제 올라올까요? 아마 콘서트 끝나고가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들? 왜냐하면 지금은 너무 콘서트 때문에 정신이 없기 때문에 콘서트 끝나고 나오지 않을까요? 아, 맞아요. 수능 보시는 시즈니 여러분들 수능 좋은 결과 꼭 얻으시길 제가 응원하고요. 그리고 <laughs> 저랑 비슷한 상황이지만 긴장하지 말고 준비한 만큼만 하시면 됩니다. 저도 같은 상황이지만요. 저는 그 다음날 그러지만 쟤는 노래 어떤 노래가 제일 기대돼? 이거 스포해달라고 하는 얘기죠. 저는 너와 나가 제일 기대가 되네요, 여러분들. 아, 근데 생각보다 저희도 연습하면서 너와 나 그 응원법을 계속 해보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헷갈리더라고요, 은근히. 여러분은 할 수 있습니다. 콘서트 때 저를 울릴 거라고요? 파이팅!
봉식이 젤리는 무슨 색이야? 아, 핑크색일 거예요, 여러분들. 왜냐면 봉식이는 발 만지는 걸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핑크색이었던 것 같아요. 아니에요, 아닌 고양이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점이 있는 고양이들도 있고 막 여러 가지 있어요. 네, 오늘 머리 잘랐습니다, 여러분. 별로 티는 안 나는데 <laughs> TMI. 요즘 보는 드라마가 없어요. 없어요. 요즘 보는 드라마는 없고요. 제노의 젤리는 무슨 색? 저 고양이입니까? 예? 저는 사람입니다. 콘서트 3일 다 비 온다고요? 헐, 대박. 잠깐만, 진짜요? 금요일날 비 오고. 그러네, 토요일. 그러네요. 와, 이거 괜찮아요, 여러분은. 여러분 비 맞을 일은 없어요. 왜냐면 실내 체육관이, 실내 장충체육관은 실내이기 때문에 네, 상관없습니다. 그러면 그날 춥겠네요. 역시 비를 몰고 다니는 드림이들. <laughs> 저희가 비를, 맞아요. 저희가 행사 가거나 하면 항상 비가 왔었죠. 비를 몰고 다니는 거는 맞는 것 같아요. 맞아요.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세요. 요즘 일교차가 심해서 여러분들 비 오거나 그럴 때 맞고 다니시거나 밖에 다닐 때 얇게 입고 다니시면 바로 감기 걸립니다.
아, 맞다. 여러분 그거 보셨죠? 그거 뭐냐? 아, 드레스 코드. <laughs> 여러분 절대 이렇게 입고 오시면 안 돼요. 저희가 얘기한 거는 포인트만, 그런 색깔의 포인트만 주시면 된다는 겁니다. 절대 해찬이처럼 천러처럼 입고 오시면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들. <laughs> 흑역사만 남기는 콘서트가 될 거예요, 여러분들. 저 감기는 안 걸렸는데. 해찬이처럼 입고 가면 진짜 안 된다니까요, 여러분들. 오는 도중에 모두에게 시선을 사로잡혀서 창피할 거예요, 여러분들. <laughs> 그것은 약간 재밌게 제가 재미를 위해서 그렇게 한 거고, 여러분이 진짜 그러시면 안 돼요. <laughs> 머리 형광색으로 염색. 생일 축하합니다. 아, 근데 진짜 해찬이처럼 입고 오면 인간 응원봉이 된다니까요. 문문봉. <laughs> 누가 봐도 드림쇼 가는 시즌이. 아, 그래서 좋긴 한데 여러분 괜찮겠어요? 진짜 해찬이처럼 입고 오시면 제가 무대에 이렇게 돌출로 무대에서 돌아다닐 때 <laughs> 인사해드릴게요. 발견 못하면 어쩔 수 없고, 제가 발견을 하면 안전요원 쪽. 콘서트 스포. 아, 콘서트 스포. 콘서트 스포. 콘서트 콘서트 스포. 적당한 게 없어요. 맨션 파티 때도 고민을 해봤는데 어떻게 하면 콘서트 스포가 한 듯 안 한 듯 나중에 알아봤을 때 이게 스포였구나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봤는데, 맞아요. SM 가수들은 콘서트 때 복근 들고 오는 게 전통이 있대. 전통 글쎄요. <laughs> 그렇게 치면 1, 2, 형들 콘서트 때는 없지 않았어요? 안 들고 오지 않았어요? 그죠? 스포 그만해. 알겠습니다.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포 없이 보는 재미도 있죠, 여러분들. 맞아요. 나중에 공개했었죠. 오늘 근데 진짜 댓글이 빠르네요. 저 팔은 괜찮습니다. 왜냐면 팔꿈치를 옆에 대고 있거든요. 아, 맞아요. 제가 저번에 브이앱 때 태민 선배님 드립 드랍 이 안무를 따라 했었는데 그게 설마 스포 아니냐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아닙니다. 근데 어떻게 생각해보면 맞을 수도 있어요. 아니, 제가 이걸 그 춤을 한다는 건 아니고, 예, 여기까지. 드림쇼를 못 가는 시즌에는 뭐 하면 좋을까요? <laughs> 아이고.
저희의 노래를 전곡을 다 들으시면 어느 정도 콘서트에 온 기분이 나지 않을까요? 네, 여러분 어느덧 제가 도착했습니다. 연습해야 되는 장소로 도착해버렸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아쉽지만 오늘 퇴근은 같이 하는 퇴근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3일 동안 여러분들도 몸 관리 잘 하시고 3일 뒤에 우리 콘서트에서 좋은 모습으로 만나요. 알겠죠? 여러분 안전한 퇴근하시고 빠이빠이. 밥 꼭 챙겨 드시고 안녕!